그리고 세계 속의 중심 사찰을 위한 천일기도 자비도량, 그곳은 바로 이곳 부여 연각사, 예, 건립불사를 위한 자비나눔 실천을 행하고 계신 불일 큰 스님께서 시작을 하셨습니다. 이제 7년 동안 이곳에서 이제 포교 활동을 하시면서 앞으로 연각사가 대가람으로, 지금 저쪽에 저 초가집이야, 초가집. 사실 비도 새. 내가 어제 와서 딱 다 둘러보니까 비도 새가지고 비누리로 지붕 덮었더라고. 얼마나 고생하시는데. 그러나 여기 보시금 들어오는 거 전부 다 우리 어르신들께 해양하고 불우 이웃에게 해양하시는 우리 불일 큰 스님 저쪽에 계신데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저 서울서 왔어요. 예, 말투는 충청도 어눌하지만 서울서 왔슈. 그냥 그렇게 아쉬워? 서울서도 참 잘 나가요. 대한불교 그 조계종 조계사 조계종의 포교사, 1등 포교사, 노래하는 포교사, 전국 방방곡곡 삼천리 방방곡곡 다니면서 108산사 순례를 하고 있는데, 특별히 우리 불일스님과 인연이 있어서 오늘 특별히 제가 그냥 내려와슈. 예, 그냥, 예. 왜 여러 어르신들 뵈려고 왔으니까 여러 어르신들께 절 한번 딱 하고 박수가 나오면 이제 저 노래 한번 할게요. 이 정도 박수 가지고는 내가 노래 못하지. 다시 한번 박수. 아, 조금 낮았네. 제 말고 다음에 가수들 나오시면 더 소리 좀 쳐주세요. 그리고 노래 한 곡이 끝나면 앵콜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혹시 앵콜 할지도 모르니까 앵콜을 하면은 아셨죠? 자, 그러면 먼저 한번 음악 줘보면 노래 해볼게요. 무슨 노래인지 음악이 나오.
삼천년에 한 번 피는 꽃 우담바라 부처님 꽃 사바세계 오탁세계 구하려고 피었네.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 꽃향기로 불국정토 이루려고 피었네. 아아 찬란하여라 아아 광명이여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 연각사에 피었네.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 꽃향기로 불국정토 이루려고 피었네.
오늘 이곳에 여러분을 초청하신 연각사 회주 불일스님이 곧 우담바라 부처님 꽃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. 3000년에 한 번 피는 꽃 우담바라 부처님 꽃, 사바세계 꽃화세계 구하려고 피었네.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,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, 꽃향기로 불국정토 이루려고 피었네. 아, 아, 향기로워라. 아, 아, 아름다워라. 우담바라 부처님 꽃 연각사에 피었네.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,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, 꽃향기로 불국정토 이루려고 피었네. 우담바라 다같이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, 우담바라 우담바라 부처님 꽃, 꽃향기로 불국정토 이루려고 피었네. 그래도 이 노래가 가요 톱10 9위까지 올라갔던 노래예요. 그것을 아는지 몰려. 카네이션 꺾어들 사랑을 고백하더니 그렇게도 떠나갈 줄은 내 진정 몰랐어요. 사랑한다던 그 약속을 냉정히 뿌리치고 한마디 말도 없이 떠나갔지만 돌아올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아, 세월 가도 내 생에 못 잊을 사랑. 카네이션 꺾어들고 사랑을 고백하더니 그래 떠난 내 가슴 속엔 슬픔에 비만 내린다. 사랑한다던 그 약속을 냉정히 뿌리치고 한마디 말도 없이 떠나갔지만 돌아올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아, 세월 가도 내 생에 못 잊을 사랑. 사랑한다던 그 약속을 냉정히 뿌리치고 한마디 말도 없이 떠나갔지만 돌아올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아, 세월 가도 내 생에 못 잊을 사랑.